성경 찾겠습니다. 사사기 칠 장입니다. 칠 장 이 절입니다. 칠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 찾으셨으면 제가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좇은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붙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스려 자궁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고하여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서 떠는 자여든 길르앗산에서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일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무릇 내가 누구를 가리켜 이르기를 이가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이르기를 이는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무릇 개에 핥는 것 같이 그 혀로 물을 핥는 자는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무릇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도 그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 사람을 내 손에 붙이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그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각각 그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러 두니라. 미디안 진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팔 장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 좇은 자 삼백 명이 요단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예. 예, 사사기를 읽다 보면 예, 공통점이 예, 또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됩니다. 예, 죄를 반복해서 짓는 행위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악을 행하였으므로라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죄 짓고 징계받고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조금 살만하니까 또 죄 짓고 회개하고 징계받고 회개하고 이런 패턴의 삶을 살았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에 보게 되면 저희가 광야에서 그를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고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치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 반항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지 않고 반복해서 죄를 짓는 그런 행위와 비슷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정함이 없었습니다. 반복해서 그들은 마음 가운데 일편단심이 안 됐고 환경과 상황이 자신에게 조금만 불리하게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옛 행위로 다시 돌아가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정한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에게 이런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여기 접어놓으시고 시편 칠십팔 편 삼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저희 날을 헛되이 보내게 하시며 저희 해를 두렵게 지내게 하셨도다. 여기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평가하실 때에 한마디로 말해서 헛되다라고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상당히 난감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그토록 고생을 했습니다. 전갈과 불뱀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은 장막에 거했습니다. 추위에 떨고 더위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고생은 고생대로 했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들을 평가하기를 저희 날을 헛되게 보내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해를 두렵게 지내게 하셨도다. 광야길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제도 동일하고 오늘도 동일하고 내일도 동일합니다. 아무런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정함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아무런 역사를 일으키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징계였던 겁니다. 매일 아무런 변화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 자체가 징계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다가 자기 신변에 조금만 어떤 어려움이 생기거나 죄를 짓게 되면, 주위에 어떤 어려운 환경에 서게 되면 아, 이거 징계 아닌가? 이런 두려움에 떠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살아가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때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보다 현재의 삶의 안정이 빼앗길까 봐 그게 두려워서 하나님께 잘못했다 그러고 용서를 구했던 겁니다. 자, 우리는 사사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은 삶의 모습을 보면서 혹 우리도 똑같은 그런 답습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죄 짓고 징계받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또 살만하니까 또 똑같은 죄를 짓고 그러고 있다가 징계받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또 그런다고.
죄 안 짓고 성결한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해놓고 또 죄를 짓습니다. 말씀을 듣는 것으로 낙을 삼겠다라고 약속을 해놓고 또 티비를 보는 것으로 낙을 삼습니다. 열심을 부지런하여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을 해놓고 우리는 또 게으름과 나태함, 그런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올해는 성경을 읽는 것을 규칙적으로 하고 반드시 일독을 하겠노라고 한 해를 다짐을 했습니다. 그러고 있다 시작하는 그 시점에 우리는 또 수양회를 전후로 해가지고 성경 읽는 것을 중단을 합니다. 성경 읽기표를 잘 관리하고 잘 읽다가 예전처럼 또 성경 읽기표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 매일 주님과 깊게 교제하겠다고 다짐해놓고 우리는 또 기도하지 않습니다. 올해는 기어코 한 명 전도하겠다고 그렇게 말해놓고 우리는 또 전도하는 척하면서 한 해를 또 보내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라는 말이 우리 스스로에게 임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다시라는 그런 단어가 합당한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바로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덮어두었던 성경 읽기표를 우리는 다시 꺼내들어서 다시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 교제했던 그 교제의 장소를 다시 찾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습관으로 다시 바꿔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이 구별된 사람들의 이 삼백 명의 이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용사 이 삼백 명은 특징이 있습니다. 절제와 인내의 사람들이었고 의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칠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팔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기드온과 그 좇은 자 삼백 명이 요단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이 삼백 명은 인내가 큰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명 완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인내와 절제를 했습니다. 극도로 물을 마시고 싶었는데도 그걸 참고 견딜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희 교회에 한때 운동을 했던, 레슬링을 했던 형제님이 이런 얘기를 한번 해주셨습니다. 다음날 시합을 나가야 되는데 이제 먼저 계체량을 통과를 해야 된답니다. 한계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인데 팔십 점 오 그램이 나와가지고 급히 사우나실로 간답니다. 팔십 킬로그램 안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시합을 못 나가는 겁니다. 영 점 오 그램 체중 감량을 위해서 코치와 함께 사우나실로 간답니다. 사우나실에 집어넣어놓고 문을 잠가버린답니다. 코치가. 그래서 이 선수는 처음에는 잘 견디다가 나중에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점점 커지고 살려달라고 소리를 친답니다. 점점 악이 받치니까 이제는 코치고 뭐고 눈에 뵈는 게 없답니다. 온갖 욕설을 다 한답니다.
시-, 한참의 시간이 지나서 그 코치가 문을 열어줍니다. 이 선수가 막 물 있는 데로 뛰어간답니다. 그럼 이제 물을 벌컥벌컥 마셔야 되잖아요. 신기하게도 혀끝에 댄다 그럽니다. 극도의 상황에 놓였는데 혀끝에 댄다 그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금메달 때문에 그런답니다. 예. 그 금메달을 목에 걸기 위해서 극한 상황 속에서도 인내와 절제를 할 수 있답니다. 자, 참고, 참고 견딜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에디슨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인생에서 실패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들이 포기한 그 순간에 자신이 성공에 얼마나 가까이 다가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이들은 이 삼백 명은 전쟁에서 승리할 때까지 끝까지 함께 했습니다. 끝까지 따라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따라가다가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피곤해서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함께 전도하다가 어려운 일이 주어지게 되면 뒤로 물러가 버립니다. 전도 집회에 함께 참석하다가 너무 피곤하면 뒤로 물러가 버립니다. 함께 봉사하다가 어떤 갈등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피곤하면 뒤로 물러가 버립니다. 나 한 사람이 뒤로 물러가면 함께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까? 이 동역자의 정신을 우리는 발휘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의리를 지켜야 됩니다. 교회 안에 우리 구원받은 형제자매님들은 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날이 오래도록 함께할 사람들입니다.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날이 오래도록 함께할 사람들입니다. 교회당을 짓고 봉사를 하는데 날이 오래도록 함께했던 사람들이 고맙고 감사가 됩니다. 열심히 참여하고 함께해 주는 것도 고마운데 끝까지 함께해 줬던 분들이 마음에 남는 겁니다. 어떤 일을 봉사하다가 중간에 피곤하고 가버리게 되면 예, 개인적인 업무가 있어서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잠시 잠깐 함께 도왔던 그분들도 감사가 되지만 일을 잘 못하더라도 끝까지 옆에서 함께 해줬던 사람들이 기억에 남는 겁니다. 자, 서울교회당 이 본당을 건축할 때에 방배동에서 주일 말씀을 듣고 말씀이 끝나면 청년 형제들은 전부 다 작업복을 입고 인도군으로 넘어왔습니다. 벽돌을 나르고 건축자재를 옮기면서 해질녘까지 봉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할 때 함께 불렀던 찬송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가끔씩 그런 기억이 납니다. 십자가 군병들아였습니다. 공사가 한참 진행 중에 마무리가 될 때면 해가 뉘어뉘어졌습니다. 그때 장로님께서 오셔가지고 이 십자가 군병들아를 힘차게 불렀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서 굳세게 세워라, 싸워라 그랬습니다. 자, 노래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이 찬송가를 부르면 가끔씩 그때 함께했던 형제자매들이 내 마음 가운데 깊이 남아있는 겁니다. 이 교회당 대강당 바닥 왁스 청소를 하게 되면 일주일 동안 봉사를 해야 했습니다. 지금 바닥 청소를 하는데 기계가 다 있었지만 초창기 때는 기계가 없었습니다. 고, 고무장갑을 끼고 전부 다 쇠수세미로 바닥을 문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봉사가 일주일 동안 지속이 됐습니다. 그것도 새벽까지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 함께했던 형제자매님들이 있었습니다. 피곤하지만 새벽까지 끝까지 함께 해줬던 겁니다. 일을 잘했던 것보다 끝까지 함께 해줬던 분들이 기억에 남습니다. 지금도 그 함께했던 분들이 이것뿐만 아니라 서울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주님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함께할 사람들입니다. 잠시 잠깐 만나서 헤어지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안 보면, 안 보면 그만이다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오래도록 함께할 사람처럼 우리는 끝까지 믿어주고 끝까지 아껴주고 끝까지 사랑해줘야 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료애를 저버리면 안 됩니다. 차갑고 냉정하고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원받고 난 이후에 지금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날이 오래도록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단 한 번도 내 곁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우리를 배반한 적도 없습니다. 날이 오래도록, 밤이 새도록 교회에 어려운 일이 주어지고 힘든 일이 주어지고 그럴 때도 항상 하나님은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가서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함께 더불어서 그런 그 주님을 우리가 어찌 배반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주님을 등지고 어떻게 세상에 갈 수 있겠습니까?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이 삼백 명은 비록 피곤하나 따르며 그랬는데 큰 사랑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피곤하나 따르며의 바탕에는 사랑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기 가족, 자기 동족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컸기 때문에 끝까지 따라갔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산에서 구멍과 굴과 산성을 만들어서 숨어 지냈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칠 년이었습니다. 이 삼백 명은 이제 나는 더 이상 비겁한 삶을 살지 않겠다. 더 이상 숨어 지내는 인생을 살지 않겠다. 두려워하고 나 혼자 살기 위해 급급하고 그런 사람을 나는 청산하겠다. 차라리 내 자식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끝까지 싸우다 가겠다. 적들에 대한 원한이 있는가 동시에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던 겁니다. 늘 이 자리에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영혼을 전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중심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중도 포기해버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게하시처럼 살면 안 되겠다. 엘리사처럼 살아야 되겠다 싶습니다. 죽은 아이의 시체 앞에 지팡이를 얹어 놓았습니다. 게하시는. 한번 보니까 호흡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죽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미 죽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해놓고 그냥 안 되니까 저는 할 일 다 했습니다. 이 아이는 죽었습니다. 그렇게 엘리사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마치 회사의 업무 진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게하시는 전도를 했습니다. 사랑이 빠져있는 그런 일을 행했던 겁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문을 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시체 앞에서 어린아이 앞에 얼굴을 놓고 입을 대고 눈을 마주치고 손을 마주쳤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할 것 같습니까? 우리는 살아있지만 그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엘리사처럼 영혼을 전도하는 겁니다. 이미 그 사람들은 죽었습니다. 그런데 게하시처럼 우리는 할 만큼 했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그 시체를, 죽었던 시체를 살려야 되는 겁니다. 사랑이 아니면, 사랑의 수고를 하지 않으면 이 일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구별된 사람들의 특징이 있었는데 이들은 협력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운명과 고락을 같이 했습니다. 소수이나 한 무리가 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협력이라는 뜻을 보니까, 단어를 검색해 보니까 힘을 합하여 서로 돕는다, 이게 협력이라 그럽니다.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은 협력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사기 팔 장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 일 절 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미뇨 하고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이제 행한 일이 너희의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붙이셨으니 나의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들의 노가 풀리니라. 그러나 에브라임은 그 말을 듣고 난 후에 기드온과 그리고 그의 삼백 용사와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 그랬는데 마찬가지로 협력은 말에 있지 않습니다. 실제 협력, 함께 해서 협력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협력이라 그러는 겁니다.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영혼 전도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는 함께 협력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허다한 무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허다한 무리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랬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개인의 뛰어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협력이란 개인의 신앙을 잘 살펴야 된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정하고 하는 데 있어서 형제자매들은 나와 같이 다 동일한 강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 그걸 좀 내가 잊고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는 가끔씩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형제자매님들이 다 같이 똑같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이 세상의 모든 나무를 조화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가 다 이 나무를 봤을 때 이 세상의 모든 나무가 다 사과나무였으면 좋겠습니까? 다 사과나무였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믿음의 형편에 따라 다 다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신앙을 우리는 존중해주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을 붙들어주고 기도해주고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부지런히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협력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장 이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팔 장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에 사는 날 동안 사십 년에 그 땅이 태평하였더라. 기드온과 이 드러나지 않았던 이 삼백 용사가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해서 나타난 결과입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태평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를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하나님 앞에 가서 영원토록 빛나게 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았던 겁니다. 우리도 언제 주님이 오실지 모르지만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의 남은 삶을 이 삼백 용사처럼 정말 신앙의 모습을 보이면서 전진하는 그런 신앙, 진보하는 그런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